안녕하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의 메인 잡인 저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요. 제가 이제 현재는 온라인으로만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오늘 오다가 좀 있어서 제 거래처에 가는 중입니다. 제 거래처는 중국 사람들이 하는 wholesale이고요. 거기는 이제 주로 스카프라든지 옷이라든지 모자라든지 이런 패션 잡화 쪽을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메인 아이템은 이제 주얼리인데 저는 이제 그쪽 회사랑 그 중국 사람들 회사랑 같이 협의를 해서 전에는 제가 이제 직접 중국에 가서 물건을 다 해오고 그랬었는데요. 이제는 그냥 그 회사에서 제가 물건을 받아서 또 저희 손님들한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얼리와 함께 또 거기 뭐 모자라든지 또는 스카프를 오더하시는 손님들이 있으시면 제가 거기에 가서 물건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는 길이에요. 거기 가서 거기에 비즈니스 좀 보여드리고 여기 캐나다에서 가장 아마 여기 캐나다에서 가장 큰 패션 wholesale일 거예요. 저랑 굉장히 친하고 또 같이 비즈니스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도 하고 아주 저랑은 돈독한 관계랍니다. 물건 픽업하고 또 거기 중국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홀세일 마켓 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요. 또 가면서 중간에 제 비즈니스 변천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그냥 재밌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2001년도에 사업자를 여기서 내고요. 한 2년 정도는 이제 그냥 물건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팔았어요. 그냥 보따리 장사식으로 한국에서 물건을 조금씩 해갖고 와서 가게마다 다니면서 이제 보따리 장사로 저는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영어도 할 줄 모르고 또 제가 사무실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백인 손님 진짜 무작정 막 백인 가게에 그냥 들어가서 물건을 이렇게 막 들이밀었어요. 그랬더니 네 물건은 너무 좋은데 네가 사무실도 없고 또 얼마나 서비스를 잘 할지, 예를 들어서 상품이 데미지가 난다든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 너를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살 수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저는 그냥 꾸준히 가다 보니까 아, 네가 이렇게 자주 오는 거 보니까 열심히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손님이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서 이제 물건이 조금씩 많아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손님들이 자꾸 집에 이제 어딘 곳인가 와서 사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다가 이렇게 한쪽 벽에다가 물건을 이렇게 막 걸어놓고 손님들을 이렇게 오시게 하면 거기서 이제 집에서 판매를 하고 했죠. 그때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집에서 같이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식탁 위에는 선글라스를 이렇게 쫙 펼쳐놓고 손님 밥 먹다가 손님이 온다고 전화 오면 갑자기 또 막 밥 먹던 상을 치우고 거기다가 또 선글라스를 막 펴놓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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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어릴 때였고 비즈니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님이 한 명, 두 명 늘기 시작을 하고 어느새 이제 진짜 아주 허름한 건물의 2층에 홀세일이라는 그 도매를 이제 제가 조그맣게 차리게 됐죠. 그랬더니 이제 손님들이 너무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글로. 진짜 위치도 굉장히 안 좋았고 주차 공간도 없고 그 제가 있는 2층에 그 작은 홀세일 사무실도 진짜 막 너무 허름해서 막 삐걱삐걱 막 그런 소리가 나는 그런 곳이었는데도 손님들이 진짜 열심히 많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순식간에 제가 더 큰 사무실로 옮길 수 있는 그 기반을 거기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진짜 좀 번듯한 사무실로, 웨어하우스가 있는 사무실로 이제 이전을 했어요. 그때는 비즈니스가 뭔지도 몰랐고 영어도 잘 못하고 했지만 정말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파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물건을 제가 이제 한국 가서 물건을 사갖고 와가지고 매장에다 이렇게 쏟아 놓으면 막 손님들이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물건을 사고 막 싸우고 막 가져가고 막 그랬었어요. 정말 재미있던 시절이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3년 동안 거기서 비즈니스를 하면서 비즈니스가 너무너무 이제 성장을 한 거예요. 거기다가 또 이제 한국에 있는 제 남동생이 와서 제 비즈니스에 합류를 했는데 남동생이 뭐 젊고 얼굴도 잘생기고 또 유머, 영어는 못하지만 유머도 있고 하니까 뭐 백인 할머니든 한국 손님이든 중국 손님들이든 제 남동생을 좋아해서 그 남동생 보러 오는 손님들로 아침이면은 진짜 문 열기 전에 이렇게 라인업을 하고 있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 3년 정도 비즈니스를 하다가 또 더 큰 데로 진짜 한 5천 스퀘어 피트면은 얼마나 큰가 한국 평수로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엄청 큰 데로 진짜 번듯한 wholesale을 이제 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뿌듯했어요. 제가 이제 보따리 장사로 시작했던 비즈니스가 3년, 4년, 5년, 거의 한 6년 정도 만에 진짜 멋있는 쇼룸을 가진 사무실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좋았어요. 거기서 한 7년 정도 비즈니스를 너무너무 재밌게 했어요. 이제 나는 여기 캐나다에서 이제 비즈니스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구나라고 이제 막 교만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랬는데 어느 날 비즈니스가 이제 천천히 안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점점 그 손님들이 downsizing을 하는 게 어느 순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손님들이 오면 계속 장사가 너무너무 안 되기 시작을 한다라는 말을 한 2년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떨어지는 매출이 보니까 일단 제 고객이 문을 닫는 손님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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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이제 직원들을 이렇게 lay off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안 되겠다. 이 비즈니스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끌고 나가는 거는 힘들겠다. 왜냐면 이제 불황이 시작됐고 중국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이 주얼리 비즈니스가 잘 된다 하니까 중국 사람들이 이민을 많이 오면서 그때 이제 이 패션 주얼리 회사들을 너무 많이 차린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중국 물건하고 저희는 이제 가격이 경쟁이 안 되니까 손님들이 갑자기 이제 싼 물건으로 이제 확 몰려가더라고요. 장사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경제가 안 좋고 비즈니스가 안 되기 시작하니까 제 고객들이 저의 이제 저의 물건에 이제 고급스러운 한국 제품을 좋아하던 저희 손님들이 일단은 싼 물건을 일단 대체를 하겠다 해서 다 중국 마켓으로 몰려갔어요, 손님들이. 그러니까 이제 저는 또 더 힘들어졌죠. 그래서 제가 단호히 결정을 했어요. 이제 이렇게 이제 샵을 열어놓고 매장을 열어놓고 손님을 기다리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매장을 접고 이제 온라인으로만 이제 비즈니스를 하자. 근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되짚어 보면, 근데 그 장사가 아주 잘 될 때, 그때 너무 구매하는 거에 겁 없이 그냥 막 저질렀던 게 결국은 저의 현금 흐름을 좀 힘들게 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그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꼭 그런 조언을 하고 싶어요. 잘 될 때, 비즈니스가 잘 될 때 어떤 그 상품 재고라든지 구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신중히 하고 좀 현금을 모아놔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근데 잘 될 때는 계속 그렇게 잘 될 것 같기 때문에 절대 그런 생각을 잘 못합니다. 어쨌든 저의 메인 주얼리 비즈니스는 지금 현재 그렇고, 그래서 저는 어쨌든 제 주얼리를 죽을 때까지 팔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비즈니스가 잘 됐을 때 참 좋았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trade show에 가면 이렇게 그 홀세일 도매를 하는 사람, 패션 wholesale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전국에서 다 모여가지고 같이 이제 전시회 같은 거를 하고 거기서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오다를 받고 하는 그런 전시회인데, 제가 한 번은 Made in Korea라 제품이라고 이렇게 크게 써서 붙인 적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때 진짜 감동적이었던 게 손님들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갑자기 Made in Korea 사인을 보더니 야, 여기 Made in Korea야 하고 저희 매장으로 막 들어와서 이제 막 오다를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참 이상하다. 예전에도 나는 내 제품이 Made in Korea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이 Made in Korea에 열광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그때가 이제 어떤 시점이었냐면 이제 김연아, 또 반기문 총장, 그다음에 삼성의 가전제품, 핸드폰, 뭐 LG 이런 한국의 제품, 그리고 또 K-팝, 그래서 이렇게 한국이 사람들한테 굉장히 알려져서 한국 제품이 좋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때가 가장 제 매출이 최고를 찍었었던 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때 진짜 내가 한국 사람이고 한국 제품을 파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있었어요. 자, 가서 재미있는 여기 중국 사람들이 하는 홀세일 마켓 보여드리고, 아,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구경해 보세요. 어떤가.